어, 야!
백만 원이면 씨 어떻게 되는 거야? 거지 되는 거 아니야?
두 배판.
어, 두, 버디 이상 두 명에도 두 배야?
채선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새끼들 아주 돈 또지 올랐구만.
아, 개 털리네. 제일 약한 또 파쓰리 왔네.
<laughs> 최승원 또 넣는 거 아니야? 어?
짧다. You know that?
풀릴걸.
참우리 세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이번 홀 타당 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. 끝까지 상위권 안으로만 플레이하면 됩니다. Ready.
너무 세. 뭘로 치는 거야?
두 번.
백십 미터인데?
짧게 잡았어.
<laughs> 피칭이 날 뻔했네.
근데 내 피칭이 백 미터 이상 안 나가.
아, 나랑 똑같네.
참우리 세번 님 수행할
어쩔 수가 없어.
그럼 내가 피칭을 쳐볼게.
차례입니다. 이번 홀 타당 만 포인트 거는
발을, 발 위치가 안 좋은 거 아니야? 왜?
모르겠어.
배판홀입니다.
근데 <laughs> 샌드가, 샌드가 구십 미터까지 나가.
나는 스코핑 심해가지고.
야, 그래도 내가 너보다 가까워. <laughs>
그러네.
이쪽으로 치.
야, 오태장 팔 점 이 미터야. 오태장 잘하네.
두 번째 샷이 저거 아니야, 쟤?
아, 그런가? 조졌다 그런가?
이쪽으로.
짧다.
되게 안 나가.
피칭?
그러니까 얘 피칭 이렇다니까. 나랑 나랑 형은
그러다 또 왼쪽으로 갔어. 이 동네 왼쪽이
피칭이 그래도 백이십까지는 커버를 쳐줘야지 뭔가 하는데
근데 발사각은 맞 괜찮은 것 같아.
차무리 세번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좀 높은
앞으로 안 나가.
Birdie chance.
편이긴 해. 발사각이.
좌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. 오르막 보세요.
음, 근데 맛있겠다.
Ready.
오! 오!
짧다, 짧, 짧아, 짧아. 아니다.
와.
Concede par.
야, 잘 쳤다.
나 이건 잘했다.
채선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Birdie chance. Ready.
오른쪽으로 두 컵 반?
아니, 더 봐야 될 것 같아. 아, 좀 터치가 이상한 것 같은데.
두 컵 반이네.
아, 셌어, 셌어. 한 네 컵 봤으면 될 것 같아.
몇 컵 봤는데?
다섯 컵.
채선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너무 많이 봤는데? 오른쪽으로 한 컵?
Nice par.
몇 컵 봤어?
똑바로 맞지 뭐. 똑바로.
그래?
가까울 때는 그냥 좀 똑바로 보고 쳐도 되더라고.
차무리 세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이번 펫 홀인해야 일 위 가능합니다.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 내리막 확인하세요.
어, 좋다.
왼쪽으로 가야 돼. 됐다.
이야.
오케이!
Nice birdie.
두 배 판!
아, 두 배 반이야?
응.
연속 일 위 완벽한 플레이
와, 사만 오천 원.
아, 씨발, 돈 나 지금 한 십만 원 마이너스 되겠네.
보여주네요.
<laughs> 허허. 마이너스 팔만 원이.
차무리 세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오미 지역입니다.
와, 쟤 왜 이렇게 말리냐?
야, 저 우리도 졸, 졸라 휘어가네.
근데 내려왔어.
우리가 뭐, 어, 할 말 없지.
할 말은 없네. 어떻게
그래, 살았으면 됐다.
바꾸려고?
응, 스텔스.
채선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나중에 어디 좀 지나가서 스텔스 시타로 한번 가야겠다.
오, 드로우.
Good shot.
어, 벙커인가?
오, 확실히 많이 늘었어, 볼 스피드가.
차무린 세 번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근데 뭔가 피니쉬가 이상하네. 아.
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오른쪽으로 친다. 저쪽으로.
와, 좋았다.
오.
잘 맞으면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네. 백스핀도 괜찮고.
그러니까 힘, 힘을 안 들이면은 괜찮은데 힘을 주니까 자꾸 죽는 것 같아.
차무린 세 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잠깐만. 아, 맞네. 맞구나. 아이디가 헷갈려.
뭐라고?
<laughs> 아이디가 헷갈린대.
잘못 친 줄 알았네.
나는 차무린 세 번, 차무린 세 번님 이거고, 의돈형은 차무린 세 번님 이거야.
너도 바꿔? <laughs>
차, 차, 차무린 세 번.
느낌표 두 개 넣으면 될 것 같은데?
맞춰야 제맛이지.
아, 싱크!
나무.
오!
오!
그냥 드린 거 아시죠?
와!
아니 뭐 생각 이렇게 많이 나?
슈퍼 생크. 어우 씨. 와, 이거 진짜 컸다.
최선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이거 사는 거는 진짜 컸다. 다행이다.
아, 남일 같지가 않네.
그래도 파, 파는 할 수 있다 이제.
아씨. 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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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아.
차무린 세 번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자꾸 왼쪽으로 가.
인아웃 돼가지고.
차무린 세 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사무린 세번님.
존나 맞히네.
아, 언덕배기 장난 아니구만.
아, 그게 어렵구만.
장난 아니다 언덕.
에이프롱?
야씨, 이거 보기, 보기만 해도 다행이겠는데?
에프롱. 이 새끼 또 파했네.
채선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저거 뭐냐? 어디 보고 쳐야 돼?
어? 오른쪽 보고 쳐.
졸라 어렵네 저거.
많이 어렵네.
세게 까야겠네.
어.
약한 것 같은데.
넘어야 돼. 오, 잘 치네.
야.
채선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똑바로 해.
Nice par.
잘한다.
사물이 세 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나 아니네.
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.